정신병이라고 얘기하면 되게 무식한 거예요. 이거 찢어버려도 돼요?
의존에서 남용, 그 다음에 중독.
남용이 중독이에요.
전문가 말 들어야지.
병원 입원해봤어?
그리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광명아이센터 김태균입니다.
안녕하세요. 송파 정신장애 동료지원센터 신석철입니다.
같은 송파 정신장애 동료지원센터에서 일하고 있는 강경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마포정신장애인 자립생활센터에서 활동하고 있는 박근호라고 합니다.
오느라 고생하셨으니까 한 잔 진하게 하고 시작할까요?
네.
저희가 오늘 일반 시민들에게 정신장애에 대한 궁금한 것들, 내용들을 모아서 질문지로 만들어 보았어요. 먼저 하나 뽑고 시작을 할게요. 첫 번째 질문은 좀 알맞은 질문이 나온 것 같은데,
뭐 간단하게는 정신적으로 이제 심리적으로 어려움을 표현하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고 뭐 여러 가지 뭐 질환이라든가 아니면 장애들을 가지고 이제 생활을 하고 계신 분들이죠. 또 어떠세요? 정신장애?
<laughs> 아우, 진행 잘하시네요. 아우.
보통 정신장애라고 하면 이제 뭐 질환이라고 생각하고 뭐 치료를 꼭 받아야 된다라는 그런 좀 사회적인 인식이 강한데, 저는 그냥 어쨌든 이것 또한 그냥 마음의 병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뭔가 이렇게 관계의 폭을 넓혀가고 지지를 받는 것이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정신장애나 정신질환보다는 심리사회적 장애라는 표현이 더 적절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저는 유전적인 영향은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저도 이제 정신장애 당사자고, 당사자분들을 많이 만나봤을 때에 가족분들이랑 애착관계가 잘 형성이 안 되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리고 부모님의 좀 이렇게 억압적인 그런 환경에서 좀, 예, 이렇게 사람이 성장하면서 유전적인 것보다는 환경적인 요소들이 더 많지 않을까.
가정 환경.
우리나라로 치면 80년대부터 지금까지 장애운동, 당사자운동을 하면서 이 자립생활센터라는 것이 2000년대 들어오면서 만들어지기 시작하면서 다시 말하면 피 터지게 싸워야 돼. 피 터지게 싸워야 되고 투쟁, 쟁취, 뭐 그의 결과물이 일단은 자립생활의 시초, 되지 않겠냐 뭐 이런 생각합니다. 어우 씨, 너무 진지하네.
시민들이 사실 정신장애인에 대해서 굉장히 공포를 많이 갖고 있어요. 그게 뭐 TV에서든 대중매체든 정보를 습득을 해서 그런 존재들로 인지가 되면서 우선은 그거를 조금 개선해 나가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전문가들이라고 하는 사회복지사들의 인식도 좀 바뀌어야 돼요. 약간 이런 인식들이 좀 바뀌어야 당사자분들이 지역사회에 나와서 많이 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또 들긴 합니다.
야, 이거 저 뽑아야 되는데. 시설에 갇혀 있으니까 나와서 지역사회에서 살으려고 그러면 밥 주고 잠재워주고 그하고 학대받고 이런 곳에서 살다가 지역사회에 나가서 자립해라고 그러면 못한다. 정신장애인도 마찬가지일 거라는 거죠. 그하고 거기다가 약까지 먹고 있으니 우리 대표적으로 우리 센터에 약에 취해갖고 우리 센터 처음에 왔을 때 계속 잠만 잤다. 그래서 약을 줄이고 줄이고 반복을 하니까 대기 생기발랄하고 바뀌는 것처럼 그래서 탈원화를 이제 이야기하는 거고, 탈원화가 아니더라도 이 사람이 갇혀 산다는 것 자체가 문제.
병원에는 규칙이 딱 있어요. 9시면 자야 되고, 때 되면 밥 줄 때 밥을 못 먹으면 밥을 안 주고, 한 방에다가 관리를 하기 쉽게 넣어놓고 관리하는 형식이기 때문에 시설이나 병원에 나왔을 때 활동 지원 서비스가 필요하면 활동 지원 서비스를 제공을 해드리고, 이런 것들을 계획도 저희가 다 만들어 놨거든요. 뭐 여기 계시는 두 분 모두가 모든 정신장애 당사자분들이 한 목소리를 내면 조만간 탈원화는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강제 입원이 발생하는 이유는 일단 아직도 법 자체가 뭐 보호자에 의한 입원이나 뭐 동의 입원이나 뭐 행정 입원이나 이런 게 지금 남아있는 게 문제고, 이 강제 입원을 없애려면 진짜 이 법을 완전히 다 뜯어고치지 않는 이상은 강제 입원이 완전히 없어질 수 없다. 뭔가 그 가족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발달장애처럼 정신장애도 24시간 국가 책임제 만약에 된다고 하면 저는 이런 강제 입원은 없어질 거라고 봐요.
제가 이제 기자가 아니라서 뭐 자세하게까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마 그 기사를 보는 클릭수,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클릭수, 자극적인 기사들을 만들어내기 위한 것들 때문에 이렇게 요 질문처럼 더 크게 이제 뉴스 라인에서 좀 더 보도가 되는 것 같아요.
일단은 당사자의 목소리가 많이 나와야 되지 않을까. 정신장애 자립생활센터가 생긴 이유가 이런 인식개선 활동을 주도적으로 해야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들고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잘 알고 계시다시피 정신과 의사가 이제 내리는 거고요. 조현병으로 치자면 이제 뭐 환각이라든가 아니면 양성 증상 이런 것들이 아마 1개월 이상 유지가 됐었을 때 그럼에 있어서 사실 조현병이라고 진단을 내리는 걸로 알고 있고, 내 어려움이 혹시 어떤 어려움이고 그 다음에 그 진단 어떻게 내리는지 궁금하시면 네, 마포 정신장애 자립생활센터로 연락 주시면 네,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광고비 받습니다.
충분히 말씀드릴게요. 네.
광고비 받는
아, 네.
방금 먹었어.
아, 예.
정신질환은 의학적 용어고 정신병은 진단명인가?
정신병이라고 얘기하면 되게 무식한 거예요. 이제. 이걸 찢어버려도 돼요? 정신병이라는 자체가 너무 이렇게 좀 불편한 단어라서 그거를 바꾼 게 정신질환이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근데 엄밀히 얘기하면 정신병이라는 용어보다는 신경증과 정신증으로 나눠요. 그래서 정신증은 말 그대로 우리 흔히 얘기하는 조현병, 뭐 현실 검증력이 없고 망상 환각이 있고 입원해서 치료를 받아야 되는 사람들인 거고, 신경증은 현실 검증 능력은 있어요. 그리고 망상 환각도 없어. 대신에 치료는 받아야 돼서 이제 뭐 통원 치료하는 사람들, 요렇게 이제 구분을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잘 몰랐는데요. 이게 바로 알코올 중독으로 바로 넘어가지는 않는데요. 아, 의존에서 남용, 그 다음에 중독. 이렇게 넘어가는데,
남용이 중독이에요.
전문가 말 들어야지.
병원 입원해봤어? 그 의지의 문제일 수도 있지만, 그 사람의 주변 사람들의 관계를 어떻게 맺고 있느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
이 시민들 내지는 우리 그 IL 센터에서 일하는 사람들도 이 정신질환, 정신 관련해서 잘 몰라. 사실 조현병이라고 하면 대부분 사람들 그렇게 알지 않아? 정신병, 조현병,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지 이 구분을 그 사람들은 안 짓는 심리적 사회적 장애 용어 정리를 먼저 해놓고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왜 조현병이라고, 왜 정신병이라고 말하지?
네.
이렇게 말하는 것 자체가 약간 이제 어불성설이고.
음.
질환으로, 그러니까 의료적인 관점에서 사실 정의를 좀 풀어보자면 뭐 인지나 기억, 뭐 감정, 뭐 여러 가지 등에 대해서 뇌 질환이라고 설명을 해요. 또 감정이나 이런 지각이나 인지 여러 가지들에 있어서 어려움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정신장애인들 포함한 모든 시민들한테 하고 싶은 이야기는 바로 옆에 정신장애인들이 있다. 내 옆에 관심, 조그마한 관심만 가지면 오해에 대한 것 한 방에 해결되지 않을까. 정신장애인들은 절대로 위험한 사람이 아니다.
너무 숨지 마시고 뭐 광명 장애인 자립생활센터나 언제나 우리는 당신들과 함께 할 준비는 되어 있습니다. 연락 주십시오.
저는 그냥 제가 좋아하는 구절 중에 하나가 포기하지는 말아라 는 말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내가 당사자니까 내가 당연히 가져야 될 권리를 다 포기하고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거. 네, 그리고 저희는 그분들을 위한 옹호자니까 충분히 좀 나오셔서 저희랑 같이 이야기를 했으면 좋겠어요.
병원에 계시거나 수용시설에 계시는 당사자분들이 지역사회에서 같이 이제 여러 사람들과 살 수 있도록 열심히 투쟁할 계획이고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할 예정입니다. 우리와 같이 지역사회에서 함께 살 수 있도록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믿어주셨으면 좋겠고 같이 싸우도록 하겠습니다.
정신장애를 위하여!
주제!